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10,000km밖에 안 탄 신차급 The All New 그랜저 2.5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신차급의 보험이력 0원, 완전 무사고, 한 분이 운행하시던 1인 신조, 옵션까지 아주 훌륭한데요. 판매 가격 정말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 그럼 관리 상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이티카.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부분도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 역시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요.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티카에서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 항상 하고 있고요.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그럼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측면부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 컬러 정말 너무 멋지지 않나요? 정확한 이 컬러의 명칭은 Curated Silver입니다. 이 그랜저 GN7의 미래 지향적 디자인과 이 컬러가 만나게 되니 정말 세련되면서도 존재감 있는 느낌이네요. 튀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딱 타기 좋은 그런 컬러라고 느껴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새 흰색이나 검정색보다 이런 은색 계통의 차량이 더 멋져 보이더라고요. 그럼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ront fender 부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휠은 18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거의 100% 다 남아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흠집이나 깨짐 보이지 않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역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뛰어난 정숙성까지 느껴볼 수 있을 겁니다. 앞도어 역시 흠집 전혀 보이지 않고요. 뒷도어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앞바퀴와 동일하게 100% 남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부분에도 흠집 전혀 보이지 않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lamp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아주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그랜저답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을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100% 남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뒷유리, 앞유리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뒷도어 역시 매우 깨끗하고요. 앞도어까지 문콕이나 단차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흠집 깨짐 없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네 바퀴 모두 동일하게 100% 다 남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보험 이력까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게다가 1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답게 신차 그대로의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실내도 이렇게 깨끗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럼 바로 탑승해 보겠습니다. 실내는 아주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오염된 부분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사용감 없는 모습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염되기 쉬운 천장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흡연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곳곳에 신차 비닐과 필름 그대로 붙어있는 모습이고요. 1열도 아주 직관적이고 멋진 인테리어 보여지고요. 관리 상태 또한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역시 흠집이나 오염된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흠집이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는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까지 사용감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반자율 주행 가능하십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11,438km 주행했고요. 145만원 상당의 파킹 어시스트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었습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100만원 상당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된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12.3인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파킹 어시스트 패키지 추가했기 때문에 surround view 모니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이쪽에는 이 버튼 누르시면 3D로 보여지는 모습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랜저 GN7 차량에는 기본적으로 다양한 주행 안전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의 각종 버튼들도 흠집이나 까진 부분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자동 에어컨 적용되었습니다. 작동도 잘 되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적용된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오토 홀드 버튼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스마트폰을 놓는 수납함과 C포트 충전 단자 양쪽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쪽을 열게 되면은 수납 공간 또 보여지고요. 이 버튼으로 컵홀더로 활용 가능하십니다. 스마트키는 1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의 신차급 그랜저 GN7 보셨습니다. 등록증과 성능지 먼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보험이력 0원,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도 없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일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 YT카에서는 출고 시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도 해드리니까요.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차량 전국 최저가 3,250만원입니다. 모든 조건이 완벽한 신차급 그랜저. 이건 놓치기 너무 아까운데요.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나는 순간 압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YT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